오늘은 추석 때 너무 많이 먹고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잘 안 될 때 유익한 스트레칭 한번 알아볼게요. 안녕하세요. 쨍하고 몸뜰날의 김쨍알입니다. 추석 때 다이어트는커녕 너무 많이 먹어서 소화가 잘 안 되고 더부룩할 때 주의해야 될 세 가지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제 경험에서 나온 건데, 첫 번째, 일단 떡을 조심해야 됩니다. 당연히 튀긴 것도 조심해야 되는데 저처럼 좀 소화기가 원래 약하신 분들은 떡이나 전 종류를 특히 조심해야 되는 것 같아요. 떡이 <laughs> 은근히 소화가 안 돼요. 그리고 먹으면 뱃속에서 계속 이게 불어가지고 너무 배부르게 떡을 먹으면 과식을 면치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과식을 했다면 식사 후 한 삼십 분 정도 뒤에 가벼운 산책을 하는 것도 굉장히 소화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솔직히 쉽진 않은데 가족들이 다 같이 모여서 이런저런 얘기 하다 보면 잊어버릴 수 있어요. 근데 그럴 때 이제 친척 조카들 데리고 뭐 앞에 마트를 갔다 온다든지 그래서 가벼운 산책을 하는 것도 소화에는 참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자기 전이라도 꼭 스트레칭을 한번 소화에 잘 되게 쭉 해주시고 자는 것도 도움이 돼요. 스트레칭은 이제 조금 이따가 같이 해볼 건데요. 그렇게 어렵지 않고 간단하게 이제 배를 늘려주고 옆에 이렇게 트위스트 해주는 동작들이 소화에 되게 도움이 된다고 하거든요. 저도 해보면 뭔가 움직이는 게 <laughs> 느껴져요. 네, 이렇게 세 가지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요. 많이 드셨다면 소화 잘 되게 꼭 세 가지 주의해 주시고요. 그럼 이제 스트레칭 알아볼게요. 자, 여러분, 앞에서 말했듯이 과식했을 때 속이 불편하고 소화가 잘 안 될 때 할 수 있는 운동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앉아서 하는 운동 세 가지랑 엎드려서 하는 운동 두 가지 간단해요. 자, 첫 번째 동작부터 따라해 볼게요. 처음에 이렇게 앉아서 시작할게요. 사실 요가 매트 같은 게 있으면 좋겠지만 집에 꼭 요가 매트가 없으신 분들도 있잖아요. 저도 그냥 없이 진행을 해볼게요. 일단 이렇게 편하게 앉아서 뒤에 손을 가져다 대고요. 여기 배가죽을 쭉 늘려줄 거예요. 뒤로 숨을 내쉬면서 기댑니다. 한 번 더. 이때 중요한 거는 배가 충분히 늘어나는지를 느끼면서 하시는 게 중요해요. 자, 두 번째 동작을 알려드릴 건데요. 두 번째 동작은 트위스트입니다. 요건 요렇게 보고 진행을 해볼게요. 사실 과식하고 어, 소화가 잘 안 될 때는 이 옆구리 쪽을 많이 비틀어주면은 효과적인 소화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자, 비틀어 볼게요. 어떻게 비트냐? 요렇게 앉고요. 한 손을 반대쪽 무릎에 두고, 알죠? 뒤에 손은 뒤에 받치고 허리를 핀 채 트위스트를 해줍니다. 시선은 옆에 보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도 해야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게 두 번째 동작이고요. 자, 세 번째 동작은 요렇게 보고 해볼게요. 동작을 조금이라도 보여드리기 쉽게 요렇게 다리를 펴고 앉은 상태에서 아까랑 똑같이 뒤에 기대주시는데요. 이제는 팔꿈치까지 바닥에 대볼게요. 그럼 반 정도 누운 상태가 돼요. 여기서 한쪽 무릎을 세우고 반대쪽으로 트위스트 해줍니다.
후.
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무릎을 세운 상태에서 반대쪽으로 트위스트. 쉽죠? 그다음에 엎드려서 하는 동작 두 가지가 남았어요. 엎드려서 하는 동작 두 가지는 이 동작들은 사실 인터넷에서 굉장히 유명한 동작들이에요. 일단 엎드리고요. 두 팔을 양손을 가슴 옆에 붙이고 그대로 상체를 들어주십니다. 이때 요, 여기까지는 다들 너무 잘하실 거예요. 이때 주의할 거는 허리를 많이 꺾어서 이 각도를 내가 막, 막 이렇게 구십 도 이렇게 젖혀버리겠다가 아니고 여기 배가죽 있죠? 배가죽을 쭉 늘려준다는 느낌이 중요해요. 상체가 이렇게 젖혀지는 게 아니라 쭉 늘어난다는 느낌. 후, 후, 후. 숨을 내뱉으면서 쭉 배를 늘려주시고요. 자, 쉽죠? 다음 동작도 이어서 가볼게요. 다음 동작은 배가죽을 늘려줬으니까 마무리 동작. 많이 해보셨죠? 고양이 자세. 이것도 역시 숨을 내쉬면서 들어갑니다. 후. 이쪽이 늘어날 수 있도록 충분히 눌러주셔야 되세요. 자, 이렇게 오늘 소화불량에 <laughs> 좋은 다섯 가지 스트레칭을 알아봤는데요. 어렵지 않으시죠? 정말 간단해요. 각 동작씩 한 십 초 정도씩 반복하면서 해주시면은 어느 순간 답답했던 그 속이 소화가 되면서 드름도 나오고 시원해지실 겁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남은 추석도 잘 보내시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팁 세 가지, 떡이나 전 조심, 식사 후에 가벼운 산책, 그리고 자기 전에 스트레칭 꼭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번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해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올게요. 김쨍알이었습니다. 오늘도 쨍쨍한 하루 보내세요.